네, 안녕하세요, 여러분. 눈사탕입니다. 오늘은 공지, 아니, 오늘, 오늘이라, 오늘은이라고 말하는 건 아니죠. 네, 지금은 공지 영상을 올릴 건데요. 제가 이제 십오 분 이상, 영, 십오 분 영, 이상 영상을 올릴 수 있습니다. 드디어 이제 제가 십오 분 이상을 올릴 수 있습니다. 유튜브에. 그러니, 어, 뭐라고 할까. 이제 한 내일쯤에 영상이 또 올라갈 건데, 내일은 이제 삼십 분쯤? 그쯤 되는 영상이 올라갈 거예요. 내일부터는. 그러니 아주 좋습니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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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<laughs> 아니면 오늘 실험 영상으로 하나 올라갈 수도 있어요. 베트남 오리진 실험 영상을 하나 올릴 수도 있어요. 음, 뭐 그래요. 그렇구요. 음, 또 말할 게 있나? 음, 제 강아지나 보여드릴까요? 제 개가 어떻게, 우리 집 강아지를 키우거든요. 우리 집에서. 그 강아지, 강아지랄까? 이제 거의, 이제 두 살이라서 개죠, 개, 이제. 보여드릴까요? 생각해보고 오겠습니다. 네, 다시 돌아왔는데 생각해보니까 귀찮아서 안 할래요? <laughs> 에이, 좀, 네, 좀, 좀, 네, 말이 좀 그랬는데, 네. 그냥 좀 귀찮네요, 많이. 그래서 못하겠고요. 음, 해서 생각해왔는데 또 오늘 베트남 오리진 영상 하나 올, 하나 올려볼까 봐요. 네, 올릴게요. 베트남 오리진. 아까 영상을 두 개나 올려가지고 베, 아니, 베트남이란. 제가 지금까지 계속 베트남 오리진이라 그랬죠? 배트맨 오리진인데. 아, 베트남이 좀 말, 계속 말할 수 있는 나라인가 봐요. 베트남이라 그러네. 네, 베트남 제 좀 우리 반 선생님도 며칠 전에 베트남 갔다 오시고 <laughs> 갔다 오셔가지고 베트남이라 그러네요. 배트맨인데. 안 돼, 이제, 이제 우리 반 선생님 아니, 아닐지도 몰라요. 이제 육 학년 올라가는 거라서. 어? 어? 네. 오늘 알려줬네요. 전 육 학년 올라가는 나이입니다, 지금. 이천십육 년에.
뭐 그렇고요. 그렇습니다. 배트맨 배, 배트, 배트맨 오리진 영상 삼 화 오늘 올려보겠습니다. 그러면 베트남 삼 화에서 봐요.